결혼 2년차. 나는 깜짝 놀라고 말았다. 행복하세요. 곽행복입니다. 자유식으로 뱃살을 빼보겠습니다. 엉덩이가 두 개라서 엉덩이를 하나로 만들겠습니다. 배덩이가 지금 90, 한 4, 5 나오네요.
엉덩이 더 작은 거 아니야?
엉덩이가 더 큰데.
100?
엉덩이 100, 엉덩이 두 개 달고 다니는 거야, 이거? 이게 말이 되나?
엉덩이 100이고. 안 돼?
30이랑 95.
깜짝 놀랐어.
한 여자 90, 94, 5 정도 나오겠네. 일단 마지막 식사로 허거집에 왔고요. 허거집에서 맛있게 먹고 내일부터 도전할 예정입니다.
많이 나온 것 같은데.
식사 중이시면 너무 죄송합니다.
입맛이 없어, 지금. 근데 그 지금 코는 뭐야? <laughs> 없어졌어.
아, 그래. <laughs> 그럼 이거 제 친구입니다. 예.
마지막 크림 먹으러.
네, 마지막 아이스크림 맛있겠네.
어. 응.
뱃살 빼기 도전 1일차고요. 와이프가 싸준 저염 뭇국입니다. 운동 오늘 처음으로 걷기 나왔거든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다 떨어졌어. 와이프 일하는 곳으로 왔습니다.
응. 오늘은 뭐 먹었어?
오늘 자기가 해준
묵국?
소고기 먹고 안 먹었지?
시래기 닭볶음탕?
그거 먹어.
아니.
<laughs> 배를 한번 토킹 해보겠습니다. 하루 한 건데
응. 어휴.
귀엽네. 분리가 두 개.
어. 어.
오, 오씨.
그럼 오늘 푸시업 100개?
100개는 못하고 첫날이니까 25개씩 75개 정도 3세트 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.
응.
해보.
푸시업 도전! 하나, 둘, 다섯, 15개.
아니, 100개만 해. 100개만. 아, 못하겠다. 아, 여기 터질 것 같아. 너무 어려워.
마지막 10개. 하나,
와이프는 정말 계속 신났습니다.
다섯!
네 개?
이어서. 어. 여긴 어디야?
여기? 여기는 단백질 보충하는 데입니다. 네. <laughs> 무서워.
오늘, 어.
첫날이라 아니 지금 에너지를 지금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. 아니, 진짜 이거 내일 못 일어나.
알았어. 이 단백질이에요?
이거 닭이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단백질. 그 식이섬유. 닭가슴살 단백질.
식단 맞죠? 식단.
이건 식단 겸 저에게 주는 상입니다. 맛있게 먹고 하기.
응.
일단 저는 식단을 바로 하는 성격도 아니고 운동을 옛날에 조금씩 할 때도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운동을 했기 때문에 실패해본 적이 없어.
운동에서 흘리는 땀보다 지금 먹으면서 흘리는 땀이 더 많네.
어찌됐든 땀 흘리면 됩니다. 무엇이 중요합니까? 땀 흘리면 이게 다 노폐물 배출이 아예 안 되진 않지.
근데 입맛 없으시죠?
어?
입맛이 없다.
오늘은 아이스크림을 하나만 샀습니다. 저는 먹지 않아요. 78.4. 어떻게 몸무게가 더 쪘네요. 행복하세요. 곽행복입니다. 이게 결혼식 때 입은 건데 잠그는 게 여기 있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이거는 힘으로 해도 이건 절대 잠기지가 않아서 지금 답이 없고, 이걸 한 달 안에 다 잠그진 못해도 최대한 얘가 얘라도 잠글 수 있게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도전해보겠습니다.
도전!
도전!
자, 지금 샐러드 3일차인데 어떠세요?
맛있는 게 먹고 싶습니다.
표정이 안 좋아요. 그래도 작심 3일째야.
하기로 했으니까 해야지. 지금 삼겹살. 오늘 삼겹살. 그래도 빨리 씻고 그냥 자는 게 낫겠습니다. 오늘 6일이니까 이제 6일 차인데 배 좀 뭐 들어가 보이나요? 안녕하세요. 오늘 식사는 못 이기지 이건. 이게 얼굴이 나올지 모르겠네.
<laughs> 너무 안녕하세요, 곽행복입니다. 오늘은 여러 유튜버 보면서 멘트를 좀 연습하려고 멘트를 살짝 넣어봤습니다. 오늘 일주일 차라 야외 운동 나왔고요. 지금 이거는 철봉인데 턱걸이를 내가 어릴 땐 잘했거든요. 얼마나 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하나 있는 거라고? 이거 뭐야? 진짜 어떻게 쓰는 거야? 와, 이거 세 개는 이상 못하겠는데? 일단 점프해서 10개만.
<laughs> 응.
이제
그래도 3세트 했어.
아니, 약속한 대로 3세트 했습니다. 지금 가서 뭐 달리기든 활동력 있는 걸 해서 칼로리 소비를 좀 더 시켜서 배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
응. 됐습니다.
네.
슝! 어이없죠?
많은 움직임은 그래도 지방을 태울 수 있다고 믿고 굉장히 많이 움직였습니다. 어떻게 빠르나요?
어, 오달인데 빠르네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오징어처럼 빨리 달려봤습니다. 일주일 차고요. 지금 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뭐야? 가만히 있어 봐야겠다. 왜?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물을 지금 많이 먹었어도 이거 너무 많이 나오는데? 더 많이 나오는데 이건 또?
딴 데 또 옮겨서 찍어봐.
이게 고장난 거야? 하나도 안 빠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. 일단 76kg 같아요. 76. 8일차 점심은 자유식으로 먹었고요. 친구 사무실 놀러 왔습니다. 바로 집에 와서 운동 나왔어요. 와, 힘드네요. 이것도 다 맞추고 와이프가 운영하는 센터가 바로 위거든요. 위에 올라와서 와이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
배 좀 들어가 보이지 않나요? 좀 들어간 것 같죠? 배 내밀었다고.
여긴 어딘가요?
오늘은 다이어트 8일차고 체력이 바닥이 나서 지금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라 단백질 보충하러
빠밤. 단백질이 나왔습니다. 어.
안녕하세요. 이렇게 식사를 하고 운동을 반복하였습니다. 배 많이 들어간 것 같다. 지금 이 상태로 보면.
응.
이게 오늘 몇 일 차죠? 9일 차인가?
배 많이 들어갔어.
일단 20일 남았는데 얼마만큼 들어갈지. 배 깎아 드세요.
오늘도 행복하세요.